엄청 조그만해졌어. 아, 그랬거든. 응?
두 개만 있어.
두 개만 있어? 너 못 쫓아?
응.
생일 여행 갈 때까지밖에 못 써. 졸리지? 배고파서 점심 맛있겠다. 맞는데? 아닌데? 좀 신나? 신나 해봐.
이거는
이게 뭐야?
알고 계시구나. 스크롤 이렇게 뭐 하잖아. 새로 고침 하잖아. 새로 고침 할 때 하면, 그러니까 내가 새로 고침 하면서 새로 고침하면 이제 다른 넘어가.
넘어가는 없어져서 안 나오잖아.
뭐야?
그리고 나 여기 정리해주겠다.
응, 아저씨야.
하나도 하나도 후이 축하도 하나도 이도.
응? 응, 있어? 올라간다, 올라간다.
하늘 높이.
응, 하늘 높이 올라가는 거야. 안녕. 우리나라 안녕.
뭐야, 나 이거.
갈 거야.
일본 갈 거야.
이제 타고 이거 갈 거야.
어, 내린다. 우와, 우와, 우와.
우와,
진짜.
으악.
으악. 날 같다고?
우리 가봐.
진짜 날인데 진짜 김참치.
우리 가봐. 어디 갈 거니?
들어갈 거야. 응? 타시라고, 타시라고.
です。停車駅は、岩田、春木、泉大津、羽衣です。
잘 가.
次はリンクタウンです。
또 뭐가 있나?
リンクタウンの次は泉佐野に停まります。
오늘 손가락 아까 손가락 많이 나지? 얼마나. 밥 먹으러 갑시다. 우린 아침도 안 먹었는걸? 아, 먹었구나. 샌드위치.
요거까지 먹으면은
엄마 봐봐. 아니야, 아니야. 승우 손 줘봐.
띠띠 먹어, 띠띠 먹어.
응, 엄마 줘.
너무 좋지. 엄마.
승호야, 눈을 보면.
물티슈 뜯어줄까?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ね、ご来店初めて。
어. 이렇게 하면 너 얼굴이 안 보이잖아. 고기를 올릴 새가 없어요, 제가. 뒤집어. 아, 엄마가 뒤집어줘. 나 뒤집을 새 고기만 먹어봐. 어때? 먹을 수 있어? 맛있어? 맛있어? 오케이. 엄마도 한 입 먹어볼게. 응.
응? 엄마, 뜨거워요.
뭘 줘요?
엄마!
엄마 승우가 먹어. 꼭꼭 먹자. 승우 거는 아니고.
이거
할머니 거 아니고 승우야. 이거 세워줘? 엄마 보고.
맛있어.
맛있었어? 응. 응.
이거 타고 저 걸어 넘어요.
관람차? 이렇게 타고 높이 올라가는 거. 한 바퀴 돌리는 거. 응.
엄마!
응. 물 있어?
어디요?
탄 거야. 승우 아까 관람.
하늘로 올라가.
하늘로 올라.
가요.
하늘 높아?
아주 높은 데까지.
저기에서 기차를 타고 가는 거야, 승우야.
왜 인상 썼어? 봐봐. 엄청 조그만해졌어. 차들이. 사람들도 요만해. 사람들도 요만해.
엄청 길다.
길어 가르쳐줬더니 금방 써먹네. 많다 그러길래 길어 그랬더니.
길어. 기차 하나 더 온다.
또 온다 저기.
기차 저기도 온다. 저기 저기 저기.
하나는 가고 하나는 오고. 우와.
엄마 봐줘야지.
<laughs> 안전. 우와, 이건 무슨 도착한다 저쪽으로. 저기 저기. 저것도 끼는 거야. 차에 비가 오긴 오는데. 아예 안 그런 건 아니고.
아, 근데
다이소?
또
아까 지하철 타고 온 만큼.
밥은 어디서?
응? 점프. 혼나?
안 들어가. 안 들어가.
어. 이거 맞는데, 승우야. 이거 맞는데. 엄마 좋아하는. 승우야, 엄마 봐봐. 뭐 저런 거를. 아, 나. 승아, 미안. 승호야, 엄마 봐봐. 응, 승호야, 엄마 봐봐. 승호야.
응?
힘들어?
연애 있어?
와, 맛있어 보이지?
이거
승호, 맛이 어때?
나 컸어.
아니, 주스 말이야.
블루베리가 별로구나.
어때? 맛있어?
블루베리 맛없어.
블루베리,
칙한 맛이에요. 표정이 안 좋은데? 맛이 없어? 맛있어요? 맛있어요, 승호?
응,
딸기 맛있지?
블루베리.
아.
있어? 골라볼래? 졸려요? 여기 피곤하구나. 안 들어?
아까 저기. 뭐야, 기차다. 여기 연결해.
꽃도 있고.
그것도 있어?
군이 참.
군인차만 있으면 돼?
나요까.
응, 계산 안 했는데. 알아? 그렇지. 아, 이거는 뭐. 가서 봐봐. 잉.
응.
자.
우와, 군이.
군인차. 이거 아니야? 왜 이렇게 반응이 안 좋아?
이거 아니다.
이거 맞아? 만두 피. 막 근데 그거 알아?
엄마 있어.
아까.
엄마.